영상을 편집된 후 금일 정확한 저점에서 매수에 성공되었습니다. 매수 장면을 추가했습니다. 주식 리딩을 아십니까? 흔히들 리딩방, 리딩방 말하지만 정보방과 리딩방은 다른 의미입니다. 리딩, 즉 리딩은 읽어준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매매할 값을 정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정보방을 리딩방으로 함부로 말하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정보방과 리딩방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백, 이천오백이십, 그러니까 이천오백 이상에서 매도 치세요. 흥아는. 예. 흥아는 지금 미국 그 해운 업계가 지금 파산이야, 파산. 아니, 아니, 파산이래. 파업. 음, 그래서 그걸 올라가는 거예요. 이천오백 이상에서 이십인데 매도 차익하세요. 일단 매도하세요. 예, 여기 매도 치자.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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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백이십 원이야. 예. 자, 매도 때려요, 여기서. 예, 매도 치라고. 매도 쳐요, 매도 쳐. 흥아해운은 저기 요 이십, 예, 종가로 들어가요, 이거. 매도 치신 분들. 이십 원, 이십 원 또는 이십오 들어가요, 지금. 예, 일 분 남았는데 그냥 종가 들어가요. 이십, 이십오. 이게 포착이 되고 위로 더 가는 것도 있고 밑으로 빠지는 거 있다고. 급등주는 밑에 싸게 안 준다니까. 어, 원리가. 이 추세가 바뀐 거잖아요. 추세가 바뀐 거 어디서 알아요? 예? 이 강의. 이렇게 추세 살았죠. 그죠? 깨진 건 여기서 깨진 거예요. 여기서. 이거는 밀쳐놓고 물타게 만들고 떨어뜨린 거거든요. 전형적인 세력, 그죠? 예, 그죠? 이거 지우고, 예, 해서 떨어뜨려서 여기서 물타게 만들고, 그죠? 이후에를 안 줬잖아요. 안 준 거는 마우스 바꾸고, 여기 물린 사람들 본전 찾아주냐고. 안 찾아주겠죠. 그죠? 쪼로록 가서 또 밀쳤어. 그지? 아, 그지? 여기까지 밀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깐족까지 여기까지 가서 또 떨어지고 계속 이 짓을 할 거란 얘기지. 이해되죠? 어, 주식은 세력을 봐야 되는 거야.